해봅니다. 오, 폰이다! 이거 어떻게 옮기지? 대리점 가야 되나? 아 맞다, 우승이 이 일 했었지? 우승이, 나 휴대폰 샀는데 이 데이터 어떻게 옮겨야 되냐? 폰 줘봐. 쉽지? 와, 진짜 쉽네. 반갑습니다. KT와 IT의 정보를 드리는 남자 준텔의 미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리는 시간. 그 첫 번째, 내가 쓰던 휴대폰의 자료를 새 폰에 옮기는 데이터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이때까지 데이터 옮기는 거를 하루에 최소 5번, 이때까지 보면 몇천 번을 했던 스마트스위치 장인으로서 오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그럼 오늘은 삼성에서 삼성으로 옮기는 시간부터 먼저 가져볼게요. 이쪽 폰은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했던 휴대폰이고요. 이쪽은 이번에 구매했던 새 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자료를 옮기실 때 스마트 스위치라는 어플이 깔려 있어야 되고요. 삼성전자에서 제공하는 웹이기 때문에 갤럭시에 기본적으로 대부분 설치되어 있고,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구글 앱스토어에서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스마트 스위치는 전화번호, 사진, 동영상, 문자, 메모, 웹, 그리고 어플 배열, 배경화면까지 전부 옮겨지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선 새 폰 켜주시고요. 기본적인 것들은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유심을 옮기셨다면 와이파이는 잡으실 필요 없지만 저는 옮기지 않는 상태에서 와이파이를 잡고 시작할게요. 네, 와이파이 잡으시고 넘어가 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웹 및 데이터 복사라는 화면이 뜨는데요. 이 상태에서 복사 안함이 아닌 다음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전 기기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스마트스위치 업데이트하라는 문구가 나오고요. 설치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기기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이전에 사용했던 기기가 갤럭시라면 갤럭시, 아이폰이라면 애플 로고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현재 삼성에서 삼성으로 옮겨지기 때문에 갤럭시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엔 데이터 보내기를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케이블로 옮길 건지 무선 연결로 옮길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무선 연결은 와이파이를 잡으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유선 연결 같은 경우에는 삼성폰을 구입하면 제공해주는 C2C 케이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게 C2C 케이블이고요. 만약에 C2C 케이블이 아닌 C2USB 케이블이 있으시다면 이런 젠더를 하나 구입하셔서 꼽아 주셔야 됩니다. 시중에는 3,000원에서 대략 5,000원 정도의 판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유선 연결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데이터 보낼 게 많다면 케이블로 가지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휴대전화 데이터에 접근을 허용해 주시면 되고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가져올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는데 모두가 있고 통화기록, 연락처, 메시지만, 그리고 직접 설정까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다수의 소비자들은 모두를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이 상태에서 구글 계정 비밀번호를 내가 알고 있다면 계정 가져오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시라면 그냥 건너뛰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화면 켠 채로 유지를 눌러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화면이 꺼지게 될 경우 전송이 멈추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이 넉넉한 상태에서 화면이 꺼지지 않도록 화면 켠 채로 유지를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새 폰 같은 경우에는 계속 건너뛰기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건너뛰어 주시고요. 우선 이렇게 진행될 때 스마트 스위치로 안 옮겨지는 어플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카카오톡인데요. 이렇게 시간이 남아있을 때 카카오톡을 우선 백업해주고 따로 옮겨주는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카톡을 깔기 위해서는 구글 아이디를 로그인 해주셔야 됩니다. 자, 구글 아이디 로그인하는 방법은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주시고요. 로그인. 기존에 사용했던 구글 아이디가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기존 폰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아이디를 확인. 자, 비밀번호가 기억이 안 나는 경우에는 비밀번호 찾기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찾고 나서 비밀번호를 치게 되면 계정 복구라는 멘트가 뜨는데 예 눌러주시고 기존 휴대폰에 알림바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계정 복구를 시도하는 사용자가 본인인지 확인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예. 자, 그리고 기존 스마트폰에 3번이라 떠 있는데 똑같이 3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구글 계정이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카카오톡을 깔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치되고 있는 동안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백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백업 같은 경우에는 설정, 전체 설정, 채팅, 대화 백업, 대화 백업. 비밀번호는 0000 0000으로 저는 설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카톡의 친구들과 대화방은 다 남아있지만 사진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것들은 기간이 만료됐습니다 라는 멘트가 뜨실 겁니다. 자, 이렇게 대화 백업을 해주시고요. 이 카카오톡에 카카오 계정을 로그인 해주셔야 되는데 카카오 계정 로그인을 위해서는 비밀번호를 꼭 아셔야 되겠죠. 비밀번호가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카톡 들어가셔가지고 설정, 전체 설정, 개인 보안, 카카오 계정, 비밀번호 변경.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세요? 예. 비밀번호를 찾기 위해서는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과 전화번호로 인증, 그리고 이메일 인증이 있습니다. 이메일로 인증하는 게 굉장히 편하고요. 아까 이쪽에 구글 아이디를 로그인 해놨기 때문에 지메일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메일로 인증. 제 이름이나 닉네임 써주시고요. 인증 요청을 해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쪽에 지메일을 들어갑니다. 지메일 들어가신 다음에 네, 지금 인증 코드가 왔고요. 다음 눌러주시면 새로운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총 8자리가 들어가야 되고 소문자 4가지랑 숫자 4가지 이렇게 선택해서 쳐주시면 됩니다. 비밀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확인. 이렇게 하고 있는 동안 데이터 전송이 완료되어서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뜹니다. 자, 옮기는 작업은 다 끝났기 때문에 케이블은 분리하셔도 되고요. 가져온 데이터는 이쪽에 이제 깔릴 겁니다. 이것 또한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아까 백업해뒀던 카톡을 옮기겠습니다. 네, 카톡 들어가신 다음에 허용해 주시고요. 아까 봤던 제 계정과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사용하고 있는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인증번호가 왔네요. 411162 확인. 같은 번호로 가입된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계속 눌러주시면 되고 확인 해주시면 아까 대화 백업을 해놨던 내용을 복원할 건지 복원하지 않을 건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대화 복원하기 눌러주시고 아까 설정했던 비밀번호 0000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으로 시작하기. 내가 원래 폰에 있었던 카카오톡과 대화방들은 다 남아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진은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 잘 확인하셔서 기존에 카카오톡에 중요한 사진이 있으시다면 꼭 사진첩에 저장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카톡은 옮겼고요. 지금 이렇게 다 되면 데이터 전송 결과에 어떤 것들이 옮겨졌는지 보입니다. 복사가 안 된 항목들도 보이고요. 이 상태에서 꼭 다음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완료. 이런 식으로 배경화면과 내가 원래 쓰던 어플의 배열이라든지 연락처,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 하나가 유심을 먼저 꽂고 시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 되고 나서 꼽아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데이터가 다 옮겨지고 나서 꼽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데이터 옮기기 전에 유심을 꽂게 되면 중도에 또 휴대폰을 인식한다고 폰이 꺼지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옮겨지는 걸 다 확인하시고 유심을 꼽으시면 되세요. 유심을 어떻게 꼽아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심 꼽는 것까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핸드폰을 구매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박스가 있고요. 박스를 열게 되면 유심 단자를 열 수 있는 핀이 있습니다. 얘를 빼셔가지고 유심이 들어있는 곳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구멍이 하나가 있고요. 그 옆에 네모난 모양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이 유심을 꼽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아까 전에 꺼냈던 핀을 꾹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유심을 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 폰에도 똑같은 곳을 찾아야 됩니다. 유심 트레이를 빼신 다음에 크기에 맞춰서 꼽으시고요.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넣으신 다음에 굳이 전원을 껐다 켤 필요 없고요. 비행기 모드를 지속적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테나가 뜨면서 전화와 데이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유심 인식이 안 되신다면 가까운 KT 대리점이나 직영점에 방문하셔서 유심 강제 등록이라는 걸 해주셔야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스마트 스위치를 하다가 튕기셨다면 다시 초기화를 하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외에 다른 상황으로 문제가 있으시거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준텔 카톡 채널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기존 폰을 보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겠지만 초기화를 해서 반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이렇게 다 옮기고 나서 귀찮아하지 마시고 메모, 전화번호, 문자와 같은 게 정상적으로 옮겨졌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기존 핸드폰을 초기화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직접 초기화를 진행한 경우에는 데이터 복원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준텔의 미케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폰에서 갤럭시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